자, 이번에도 이제 시제랑 adverb를 정확하게 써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Did your family, 여기 did가 있으니까 여기는 base form으로 들어가줘야 되겠죠? Go to the Bahamas. 와, 여기 did로 물었으니까 과거잖아요. 그래서 next는 미래니까 last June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지난 6월에. Yes, we did. Not이 있으면 안 되겠죠? Yes니까. We've been there for, 우리는 거기 얼마 동안 있었어. 근데 2 days ago는 이틀 전에 라는 말이니까 2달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2 months. 2달 동안 거기 있었어. Wow, I'm sure you enjoyed the white sand beaches there. 거기 있는 백사장을 즐겼을 것 같네. 그래서 여기도 과거로 맞춰주고요. I did. 그랬어. My brother arrived last week. 지난주에 도착했는데 But my parents just got back home. 하지만 우리 부모님은 이제 막 집에 도착하셨어. 언제? Tomorrow가 아니라 yesterday, 어제. 어제 막 집으로 돌아가셨대. Actually, they are planning to go back there. 그들은 또 거기에 다시 갈 계획을 하고 계셔. 이거는 미래니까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니까 next month가 되겠죠? 다음 달에. Do you want to visit the nearby beach? 너 근처에 있는 해변에 가고 싶니? 라고 했으니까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니까 next weekend 되겠죠? 다음 주말에. 그 다음에 oh, sure, 물론이지. It's been a year since I visited that beach. 1년이나 됐어. 내가 거기 갔던지. 그러니까 1년 동안 안 갔단 말이죠. 오케이. 그 다음 이제 사다리 타는 시간입니다.